더군다나 여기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이 나토 애들은 나토 카르텔이라는 게 있어요. 천구백구십일 년 냉전 붕괴되기 전까지 나토 애들하고 냉전이 붕괴돼서 새로 나토에 들어온 애들하고 또 달라요. 지금 우리 케이투 전차가 들어간 곳은 새롭게 나토에 들어간 국가들이에요. 폴란드, 헝가리, 체코, 그다음에 슬로바키아, 그다음에 루마니아 이런 나라들. 우리가 나토 카르텔에 한번 당했어요. 이 년쯤 전에 노르웨이에서 전차 사업이 있었거든요. 이때 똑같이 레오파드하고 우리 케이투 전차 들어갔다.
안 됐나요?
발표 전날에 노르웨이 관계자한테 축하 전화까지 받았어요. 지금 비교표 나왔는데 너네가 낫다. 축하한다라고 했어요. 유럽이 뭐가 있냐면 노르웨이 내, 내에 레오파드 전우회가 있어요. 다 레오파드 썼잖아. 모든 유럽 국가들이 거의. 그러니까 레오파드 전차 전우회가 굉장히 영향력이 세요. 얘네가 또 로비 활동을 한 거예요. 근데 다음날 발표가 독일로 발표가 된 거예요. 왜? 막말로 독일 애들, 아니 죄송합니다. <laughs> 막말로 독일에서 난리를 쳤거든요. 그래서 노르웨이가 얼마나 우리한테 미안했냐면, 야, 우리가 이런 사정 때문에 너희 걸 못했는데 만약에 다른 나라가 케이투 전차에 대해서 물어보면 우리가 가서 브리핑 해줄게. 이런 식으로 우리한테 굉장히 미안했어요. 대신 노르웨이가 자주포는 독일 걸 안 사고 우리 걸 사줬죠.